르힌 라디오 두 번째 사연, 생리 안 하는데 한다고 속여요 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열두 살 한 여학생입니다. 저는 말 못할 고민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제 친구들에게 생리를 한다고 속이고 있는 거죠. 사실 지금 반 친구들이 정말 착해요. 그래서 서로 비밀도 털어놓고 하는데 며칠 전 친구가 생리가 터진 거예요. 저는 한때 생리가 궁금해서 이것저것 찾아보고 그래서 그런지 생리에 대해 많이 알고 있어서 그 친구에게 도움을 주고 있었는데 점점 생리하는 친구들이 많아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며칠 전 친구 집에서 남자애 한 명이랑 저 포함 세 명이서 틱톡 찍고 수다 떨면서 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생리로 가버린 거예요. 어떤 친구는 나 사실 생리해 이러고 난 벌써 했어 이러고 진짜 저 빼고 친구들이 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전 지식이 조금 있으니까 이야기에 끼고 있어서 공감하고 있는데 친구 한 명이 막 저보고 너 생리 안 하잖아 라고 했는데 남자애도 뻘쭘하길래 전 한다고 했어요. 사실 전 냉이가 나오는 중이었어요. 그래서 생리와 냉이와 비슷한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끼워 맞추고 있는데 제가 생리대를 안 가지고 다니고 그러니 친구들이 몰래 생리하는 줄 알고 생리대를 주었어요. 그래서 그런지 이제 안 한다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 와버린 거예요. 어떡하죠? 계속 속이는 게 맞는 걸까요?